팔로사징이라고 선천성 심장병, 심실중격결손, 폐동맥 협착, 우심실 비후, 대동맥 기승이 함께 있는 건데, 보니까 지금 산소 포화도가 좀 낮긴 한데 폐렴기가 있어가지고 수술 빨리 하는 게 좋은데. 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 김영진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삼 화 리뷰를 간단하게 할 거고요. 드라마 속에 나왔던 팔로사징이라는 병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영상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일단 소아외과 안정원쌤의 진찰 모습으로 드라마 삼 화가 시작이 되는데요. 어, 드라마에서도 좀 별로인 것처럼 표현이 되기는 했는데 의도적으로 그런 것 같죠. 아무튼 소아외과 안정원쌤을 좀 당황하게 만드는 엄마의 모습이 나왔었어요. 이 어머님께서 병원 와서 아이 버릇 망치는 대표적인 잘못된 사례 두 가지를 보여주셨어요. 첫 번째는 계속 울면 주사 놓는다 라고 말한 거. 아이들 주사 엄청 싫어하잖아요. 뭐 제가 어린 시절에 정말 옛날에는 이제 그런 귀여운 협박이 아이들한테 좀 통하기도 하고 정말 주사 놓는다 그러면 아이들이 울음을 멈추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요새는 이런 건 권하진 않아요. 왜냐? 아이들한테 병원에 대한 공포감을 좀 심어줄 수가 있어요. 영유아 건강검진이라든지 아니면 아이가 별로 아프지 않을 때 간단하게 진찰만 하고 갈 수도 있는데, 자꾸 병원 올 때마다 주사에 대한 언급을 하게 되면은 이 아이는 병원은 주사 받는 곳이다 이런 인식이 자꾸 생겨버려요. 점점 더 병원을 무서워하게 되는 거죠. 물론 뭐 병원이랑 친해져서 딱히 좋을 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엄마가 당장 아이 울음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어, 아이 정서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만한 말씀을 하시게 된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 저는 드라마 보면서도 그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주사 놓는다? 라고 말을 하면은 얘 보통 더 심하게 울어요. 그러니까 울음을 그치기보다는 더 심하게 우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건 굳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안정원 쌤을 나쁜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심지어 때리는 시늉까지 했잖아요. 앞에서 말한 병원을 무서워하게 된다랑 같은 맥락에 있는 거긴 한데, 의사쌤을 나쁜 사람, 못된 사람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그런 행동이에요. 물론 아이가 당장 우니까 이걸 달래주고 싶은 엄마 마음, 아빠 마음은 충분히 이해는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의사쌤을 나쁜 사람, 혼내야 될 사람으로 자꾸 표현을 하다 보면은 이 아이는 의사쌤에 대한 거부도 점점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병원은 무서운 곳, 의사쌤은 무서운 사람, 나쁜 사람, 날 아프게 만드는 사람, 이런 인식이 자꾸자꾸 쌓이다 보면은 얘는 병원도 무서워하고 의사쌤도 무서워하고 점점 병원을 데려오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소아청소년과에서 일하는 쌤들은 대부분 아이를 달래는 본인들만의 스킬을 가지고 있으시고, 심지어는 아이가 막 울어도 대부분의 진찰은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겠어요.
네, 해요. 저도 실제로 몇 번 봤어요. 드라마에 나왔던 아이는 몇 개월인지 정확히 알기는 어렵지만 보통 티지에이 수술을 한 일 주, 이 주 뭐 그때쯤 하니까 그 근처쯤에 아이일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드라마에 나왔던 것처럼 뭘 주렁주렁 달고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어서일 수도 있고, 뭐 간단한 delayed sternal closure 이런 수술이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보통 이제 간단한 수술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움직이는 게 더 부담이 되니까는 신생아실 아니면은 소아집중치료실 이런 데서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큰 수술은 수술방 내려가서 해요. 아니요, 이건 없어요. 흉부외과 실습도 돌고 인턴도 돌고 그리고 소아청소년과 전공의도 쭉 했는데 실제로 그런 적은 없고, 어, 수술하는 모습을 본 적은 있는데 드라마에서처럼 화면에 크게 띄워주지 않으면은 실제 수술하는 그 범위, 시야는 되게 조금해서 옆에 서도 사실 잘 안 보여요. 팔로 사징, 드라마에서 무슨 병이라고 설명이 나오죠. 물론 알아듣기 힘드셨겠지만요. 우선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려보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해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별로 재미도 없으실 가능성이 높고, 그러니까는 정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그냥 과감하게 뒤로 가기 누르세요. 어차피 이 이후에는 뭐 특별히 재밌을 만한 얘기는 안 나와요. 요 병에 대해서 설명하고 끝낼 거예요. 팔로 사징, 선천성 심장병이에요. 심실중격결손, 폐동맥 협착, 우심실 비후, 대동맥 기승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병이죠. 요 네 가지 증상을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심장은 이심방 이심실로 이루어져 있어요. 뭐 생물 시간 같은 때 배우셨던 기억이 좀 나실까 모르겠네요. 이렇게 심장을 잡고 네 개로 나눈다 치면은 아래쪽은 심실, 우쪽은 심방이라고 얘기를 하고, 좌심실, 우심실, 좌심방, 우심방 이렇게 네 개가 되는 거죠. 좌심실끼리는 서로 이제 이어져 있고 우심실끼리는 이어져 있는데 심방끼리, 심실끼리는 사실 연결이 돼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어, 요 심방 사이에 만약에 구멍이 나서 이 사이는 이제 벽으로 가로막혀 있고, 근데 만약 심방끼리 연결이 되는 어떤 구멍이 나 있다. 요 구멍을 결손이라 그래요. 그래서 위쪽 심방끼리 연결이 돼 있으면은 심방중격결손, 아래쪽 심실끼리 연결이 돼 있으면은 심실중격결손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요 심실 사이에 구멍이 나 있는 병, 그래서 피가 서로 섞이면 안 되는 피가 섞이는 그런 병을 심실중격결손이라고 합니다. 심장이 무슨 기능을 할까요?
쿵 하고 뛰면서 이 안에 있는 피를 몸 전체로 돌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리고 그 피 안에는 산소가 들어있죠. 산소를 몸 안에 전체에 배달을 해주고 나면은 산소 대신에 몸에서 쓰고 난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돌아와요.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심장으로 돌아오면 피를 다시 쿵 짜서 피를 폐로 보내고, 이 폐에서 날숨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밖으로 내보내고 다시 들숨을 통해서 새로운 산소를 들이마시죠. 이렇게 몸을 다 돌고 난 피를 심장에서 폐로 보내는 혈관, 큰 혈관의 이름이 폐동맥이에요. 그 폐동맥이 좁아져 있다는 건데, 여기가 좁아지면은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이 좁아진 정도가 심하지 않을 때는 사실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많이 좁아져 있다 그러면은 피를 폐로 보내는 과정에서 이 뒤쪽에서 더 세게 밀어줘야지 피를 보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폐동맥이 달려있는 곳이 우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더 센 힘으로 자꾸 짜줘야지 이 피가 넘어가다 보니까는 이 우심실이 근육이 벌크업이 되는 거죠. 점점 더 커지고 근육도 두꺼워지고, 이런 걸 우심실 비후라고 합니다. 폐동맥 협착의 협착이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좁아져 있다는 얘기예요. 마지막으로 대동맥 기승. 아까 우심실과 폐동맥이 연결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좌심실이랑 대동맥이 또 연결이 돼 있어요. 앞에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폐동맥은 몸을 돌고 난 피를 폐로 보내주는 혈관이라 그랬잖아요. 대동맥은 산소가 가득한 피를 쿵 짜줘서 몸 전체로 돌게 만들어주는 그런 혈관이에요. 그래서 좌심실에서 산소가 가득한 피가 대동맥을 타고 몸 전체로 흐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원래는 앞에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서로 피가 섞이면 안 돼요. 그래서 우심실이랑 폐동맥이 연결되어 있고 좌심실이랑 대동맥이 연결되어 있는데 얘네 둘이가 직접적으로 섞이면 안 되는데, 이 좌심실에 연결되어 있는 대동맥이 우심실 쪽으로 살짝 이렇게 옆으로 넘어온 거예요. 그래서 좌심실이랑도 연결이 돼 있고 우심실이랑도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산소가 가득한 피만 대동맥을 통해서 몸 전체로 돌려야 되는데 쓸데없는 이산화탄소가 가득한 피도 우심실에서 대동맥을 타고 흘러가겠죠. 그러면은 이 두 개 피가 섞여서 흘러가니까 몸에서 받는 피는 원래는 산소가 꽉 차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일부는 이산화탄소가 섞여 있게 되겠죠. 산소가 모자라다 보니까는 어, 쉽게 말하면 숨찬 증상이 좀 나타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열심히 얘기한 이 네 가지 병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동시에 나타나는 선천성 심장병을 팔로사징이라 그래요. 영어로는 Tetralogy of Fallot. 네 가지라서 사징, tetralogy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병입니다. 치료는 수술밖에 없는데 워낙에 여러 가지가 겹쳐서 나타난 문제다 보니까는 수술을 해놔도 나중에 자잘자잘한 심장 문제들이 좀 생기는 병이긴 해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흉부외과나 소아청소년과에서 심장을 관찰해야 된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어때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